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 오늘은 에코플로우 제품 중에서 웨이브 투라고 해가지고 작년에 웨이브라는 에어컨이 출시가 됐었는데 올해는 이제 웨이브 투라고 해서 웨이브가 단종이 되고 새로운 에어컨이 나오기 때문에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국내나 국외에서도 정보가 사실 많이 없어요. 박람회에서 출품되었다 정도만 있고 실제로 이 제품이 거의 없는데 정보가, 일단 저희가 뭐 최대한 먼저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제품의 예상된 스펙과 뭐 이런 것들 좀 갖고 왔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웨이브 투라고 해서 작년에 웨이브가 나왔을 때 조금 덩치가 컸었어요. 근데 이제 웨이브 투는 덩치가 높이가 상당히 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좀 더 컴팩트해진 면이 있고, 실제로 스펙을 조금 알려드리면은 기존의 십칠 점 오 킬로그램의 무게에서 십사 점 오 킬로그램으로 무게도 줄어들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냉방 성능이 개선되는 거랑 그리고 난방까지 가능한 제품이라는 게 웨이브 투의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냉방은 어느 정도 개선되었냐면은 웨이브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썼을 때 좀 시원했던 느낌이 있었어요. 그게 사천 비티유 정도였는데, 어, 비티유가 냉방 능력의 보통 단위로 많이 표기하는 방법이고, 근데 이 사천 비티유짜리가 이번에는 오천백 비티유로 개선이 됩니다. 와트로 환산하면은 약 냉방 능력이 천오백 와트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난방 능력은 더욱더 좋은데, 어, 일단 육천백 비티유, 그러니까 즉 천팔백 와트 정도의 난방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데도 난방 능력이나 냉방 능력이 좋은 걸 보면은 사실상 제가 알기로 이런 휴대용 에어컨 중에서는 거의 top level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국내에서 작년에 한 칠십만 원대에 출시되었던 모 에어컨이 있는데 리뷰 보면은 이거를 이 돈 주고 왜 사냐, 안 시원하다, 그거의 기준이 한 이, 이천 비티유도 안 됐던 것 같아요. 한 천 몇 비티유였는데 천 비티유 정도면은 일단 그 정도에서 한 세 배 정도 되는 거니까 충분히 시원하고 그리고 난방도 따뜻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웨이브 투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애드온 배터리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은 이게 본체고 밑에 애드온 배터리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파워뱅크 같은 거를 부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를 부착할 수가 있는 건데, 이 본품만 사시게 되면은 무조건 전기를 꽂아서 써야 되는 거고, 애드온 배터리가 있다고 하면은 전기가 없더라도 일정 시간 동안은 쓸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애드온 배터리의 용량은 천백오십구 와트 아워로 델타 투보다도 용량이 큽니다. 근데 델타 투가 사실상은 용량이 작은 편이기 때문에 이걸 뭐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에어컨의 가동을 요걸로 하려면은 한 두 시간에서 뭐 다섯 시간 정도 가동이 가능합니다. 실제 냉방만 썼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풀로 쓰면 두 시간이면 끝날 것 같고요. 근데 냉방에 뭐 송풍 이런 것까지 같이 돌려서 쓰면은 뭐 두 시간에서 최대 여덟 시간, 뭐 다섯 시간 요렇게까지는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 웨이브 투는 그럼 어느 정도의 소비 전력을 써야 되느냐?
내가 이걸 캠핑장에서 육백 와트로 제한되는 그런 캠핑장에서 쓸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의문이 좀 있을 거예요. 일단은 웨이브 투 같은 경우에는 정격 입력, 그러니까 오백육십 와트 정도가 정격 입력이라고 합니다. 근데 뭐 최대까지 하면 뭐 칠백 와트도 이렇게 넘어가고 하는데, 저희가 무리해서 제일 낮은 온도인 뭐 온도에서 그 풍량도 제일 세게 빵빵하게 트는 정도가 아니라면은 제가 봤을 땐 칠백 와트까지 안 갈 것 같고요. 보통 냉방에 틀어서 쓰면은 한 오백육십에서 팔십 정도 쓰니까 육백 와트로 제한되는 그런 캠핑장에서도 쓸 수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만 좀 그런 게 육백 와트에서 오백육십 와트 써버리면은 나머지 사십 와트밖에 못 쓰니까 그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파워뱅크를 연동시켜서 같이 쓰던지 하는 방향이 좋을 것 같은데, 음, 뭐 그런 제품이 있지만 여기는 에코플로우니까 여기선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냉방 난방에 쓰이는 전력이 오백육십에서 뭐 최대 칠백 정도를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송풍은 제가 봤을 때는 뭐 백 와트 내외로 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송풍으로 뭐 처음에 이제 냉방이나 난방 쓰다가 송풍으로 돌리시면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되, 그리고 또, 어, 오래 쓰겠지만 어쨌든 송풍이니까 그거는 뭐 사실 서큘레이터나 이런 걸 돌려도 되는 기능이니 굳이 웨이브에서는 그렇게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거는, 그럼 웨이브 투는 언제 출시가 되느냐? 일단 한국에서 제가 알기로 케이씨 인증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 말 정도나 유월 초에 나올 것 같고요. 웨이브 투는 그리고 금액이 백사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대, 그리고 여기 추가로 붙일 수 있는 애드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근데 아마 이거 두 개를 결합했을 때는 훨씬 싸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결합했을 때는 이백만 원에서 이백십만 원 사이에 아마 출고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때는 뭐 본품이 백사십만 원, 추가 배터리 따로 사면 백십만 원인데 어쨌든 두 개 같이 사면은 이백만 원 초반이니까 한 뭐 삼, 사십만 원 정도 절약이 된다고 생각이 되고, 사실 때 솔직히 같이 사는 걸 권장을 해드리지만 내가 애드온 배터리가 필요가 없고 파워뱅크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굳이 뭐 요거 안 사시고 본품만 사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이 만약에 출시가 되면은 저희가 가장 빠르게 에코플로우 체험센터에 가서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이 에코플로우 웨이브 투 출시되는 거, 그리고 저희가 판매하는 것까지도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